자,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면입니다. 면은 면, 국수, 어떤 방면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더 많은 것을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, 나는 국수 한 그릇을 먹었다. 我吃了一碗面.我吃了一碗面. 자, 나는 吃了 먹었다고 합니다. 뭘 먹었는데요? 一碗面.碗 하면 그릇입니다. 어, 一碗面. 면은 여기서 국수, 면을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 먹는 면이 있죠. 면유, 면유를 이야기를 합니다. 되나요? 되나? 연습해보도록 하죠. 我吃了一碗面. 시작. 我吃了一碗面.我吃了一碗面. 시작. 我吃了一碗面. 음, 좋습니다. 자, 다음. 불닭면. 나 되게 잘 끓여. 火鸡面我煮得非常好。火鸡面我煮得非常好. 자, 火鸡, 火가 불입니다. 鸡가 닭이에요. 面, 면이죠. 불닭볶음면, 火鸡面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火鸡面, 불닭면. 我煮的,煮는 끓이다라는 뜻이에요. 끓이는데요. 我煮, 나 끓이는데 끓이는 정도와 상태가 어떻다? 非常好, 매우 좋다. 아주 잘 끓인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됐나요? 연습해보도록 합시다. 火鸡面我煮得非常好. 시작. 火鸡面我煮得非常好。火鸡面我煮得非常好. 시작. 火鸡面我煮得非常好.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면은요. 첫 번째 면은 면입니다. 우리 먹는 면 있죠? 그 먹는 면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 되나요? 좋습니다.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두 번째. 두 번째. 이 냉장고는 위가 냉동실, 아래가 냉장실이야. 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 자, 这个이 冰箱,冰箱 하면 냉장고죠. 냉장고. 이 냉장고는요, 上面,上面, 자, 面 나왔네요. 면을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먹는 면 말고요. 면. 上面, 윗면, 下面, 아랫면. 되나요? 되나요? 그 면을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떤 방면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. 上面, 윗면이 是 뭐이다? 冷冻室, 냉동실이고요. 下面, 아랫면이 是 뭐이다? 冷藏室, 냉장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됐나요? 어, 좋아요. 자, 연습해 보도록 하죠.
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 시작. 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 시작. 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 어, 좋습니다. 자, 다음. 나는 성격 쪽이 중요해. 我最看重性格方面。我最看重性格方面。我 나는요, 最 가장, 看重 중요시하게 본다고 합니다. 뭘 가장 중요하게 보냐? 性格方面 성격 방면을, 성격 쪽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 라고 하네요. 그렇죠? 자, 여기서 面은 方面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어떤 방면인데 말 그대로 方面 두 글자로 방면, 方面 이렇게 사용을 해줬네요. 됐나요? 됐나요? 좋습니다. 연습해보도록 하죠. 我最看重性格方面。 시작. 我最看重性格方面。 한번 할게요. 我最看重性格方面。 시작. 我最看重性格方面. 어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面은요, 上面,下面,方面과 함께 쓰여서 어떤 방면을 나타내 주었습니다. 됐나요? 정리하시고요. 다음 세 번째 넘어가죠. 세 번째, 나 이전에 그와 두세 번 본 적 있어. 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 자, 我 나는요, 以前 이전에 跟他 그와 见过 본 적이 있대요. 만난 적이 있대요. 两三次 두세 번 面 面 뭘까요? 면, 면상, 얼굴. 그렇죠? 자, 여기서 见面 보시면 되죠. 우리 见 할 때 했는데 见面 이하사입니다. 붙었다 떨어지는 단어. 붙어있던 게 지금 어떻게 됐어요? 过两三次 집어넣는다고 지금 떨어져 있죠? 됐나요? 자, 见过 만난 적 있대요. 两三次 두세 번. 面 얼굴을. 되나요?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. 연습해 보도록 하죠. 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 시작. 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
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 시작. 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。 어, 좋습니다. 자, 다음. 내 생각에는 먼저 그와 좀 만나야겠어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 자, 我认为 나는 뭐라고 생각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. 我认为 나는 뭐라고 생각한대요? 뭐라고 생각한대요? 我先 나는 우선, 先이 우선이라는 뜻이죠. 나는 우선 跟他 그와 见个面 얼굴을 좀 봐야겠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자, 연습해보도록 하죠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 시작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한 번 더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 시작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。 어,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 면은요, 얼굴을 나타냈습니다. 됐나요? 낯짝 면. 면상, 그렇죠? 요런 의미를 나타내 주어서 지금 见과 함께 사용이 된 거 봐주시면 됩니다. 됐나요? 좋습니다. 자, 우리 첫 번째 넘어가서 어, 복습하도록 하죠. 어, 자, 첫 번째. 나는 국수 한 그릇을 먹었다. 我吃了一碗面. 불당면 나 되게 잘 끓여. 끓여? 나 불당면 되게 잘 끓여. 되게 잘 끓여. 火鸡面我煮的非常好. 자, 첫 번째 면은요, 우리 먹는 면 있죠? 우리 먹는 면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 되나요? 확인하시고요. 두 번째. 자, 두 번째. 이 냉장고는 위가 냉동실, 아래가 냉장실이야. 这个冰箱上面是冷冻室，下面是冷藏室。 나는 성격 쪽이 중요해. 我最看重性格方面。 자, 두 번째 면은요, 어떤 방면을 나타내 주었습니다. 윗면, 상면, 아랫면, 下面, 어떤 방면, 方面. 요 표현들 꼭 가져가시고요. 자, 다음 세 번째. 자, 세 번째. 나는 이전에 그와 두세 번 본 적 있어. 我以前跟他见过两三次面. 내 생각에는 먼저 그와 좀 만나야겠다. 我认为我先跟他见个面. 자, 세 번째 면은요, 사람의 얼굴, 낯짝 면상을 나타내 주었습니다. 요거 정리하시고요. 뭐와 함께 쓰였다? 见과 함께 사용이 되었다 라는 거 꼭 정리하시고요. 좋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